안녕하십니까. 부산선녀입니다.
자, 부산 선녀님께서 시기 질투에 관한 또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 시기 질투에 관해서 또 어떤 말씀을 또 해주시려고 그러시는 걸까요?
아, 시기 질투 누구나 아무리 없다 해도 조금씩 있죠. 이제 보통 보면 옛말에 사촌이 <laughs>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그런 속담도 있듯이, 보통 보면 어릴 때 자는 내보다 어쩌고 저쩌고, 자는 내보다 가정 형편도 별론데 어쩌고 저쩌고, 내보다 잘 나가가 있으면은 괜히 샘나고, 왜 나는 자보다 더 훨씬 좋은 조건인데 왜 그렇지? 이렇고 저렇고 이래 생각하잖아요.
네네.
사람이니까. 사람이니까 생각하고 어디든지 마찬가지예요. 이거는 사회생활을 하면은 시기 질투 없는 데는 아무데도 없어요. 다 있어요.
직장 생활 심하죠.
예, 특히 직장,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<laughs> 있기 마련입니다.
예.
저도 없다고는 말을 안 하는데, 이제 신을 받기 전에는 정말로 성과가 내가 직장 생활 할 때도 성과가 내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상대방이 진급을 했다든가 이럴 때는 내가 뭐가 부족하지? 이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, 사실은. 그런데 이제 신을 받고 나니까, 아, 이게 질투 낼 게 <laughs> 아니구나. 내 업장이 두껍구나. <laughs> 많이 닦으면은 아주 부드럽게 이제 이 내리지는 게 돼요. 아무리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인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화가 나는 부분이 있는데, 신을 모시다 보니까 와, 참아지더라고. 참아지고, 사실은 이렇게 좀 막대하는 경우도 사실은 없지 않아 있거든요. 사람들이 뭐 좋은 사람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데 이제 그런 거 옛날 같으면은 조곤조곤 따지는데 <laughs> 신을 받다 보니까, 아, 내 업장이 또 어딘가 모르게 두껍게 쌓였구나. 더 닦아야 되겠구나. 이래 내려놔지더라고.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인들도 대부분 보면은 그런 게 들면은 자기가 덜 닦겠구나 생각하고선 <laughs> 절에 가서 좀 많이 비시고, 촛불 켤 때 있으면 촛불도 좀 켜시고 이렇게 조금 많이 비시면 이런 업장이 소멸되면 아무래도 이제 생각하는 게 조금 내 자신을 낮아지니까 그 상대방도 이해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그 정도가 이제 되려면 어느 정도의 기도 기간이 필요할까요?
기도 기간은 꼭 이제 1년이다 2년이다 1개월이다 2개월이다 주어진 건 아니고 지 업장이 얼마나 두껍냐 얕았냐 따라서 틀리고, 우리가 보통 보면은 자가 처녀 때는 참 잘 살았는데 결혼해가 좀 못 산다 할 경우에는 처녀 때는 부모복이 있는 거고 완전히 지복은 아니잖아.
네.
지복은 아니고, 근데 이제 시집 가면은 다른 집으로 시집을 가는 거잖아요.
네.
가는 거니까 새로운 조상을 맞이하는 거죠. 그 집 조상들이 만약에 안 빌었을 경우에는 그 업장이 두껍다면은 닦아질 때까지 조금 고난이 있겠죠. 닦이고 나면은 조금 잘 풀린다든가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옷에 뭐 그런 거 필요하노 하지만은 그래도 신을 받다 보니까 많이 사이는 사람들은 말귀도 못 알아듣더라고. 내가 아 이렇게 해서 비세요 저렇게 해서 비세요 하면은 절에라도 조금이라도 다닌 사람들은 말귀라도 알아듣는데, 평생을 그런 거 필요 없다 하고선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은 잘 안 믿어요. 잘 안 믿는 거는 이제 일단은 많이 사있겠죠. <laughs>
그 이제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남이 이제 시기 질투를 하는 순간에 아, 저 사람 나보다 뭔가가 더 좋구나. 이걸 느끼게 되려면 거의 이제 <laughs> 엄청난 득도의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.
밑에 조상님께서도 이렇게 많이 안 비시고선 돌아가신 분들이 뭐 질투나는 사람도 사실 있잖아요.
네.
그런 분들이 많이 안 닦고 이런 분들이 그 가족 내역도 이게 건강에만 있는 게 아니고 정신적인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원래 유교잖아요. 우리나라가 A범절 갖추는 그런 유교의 나라이다 보니까 이게 세월이 바뀌었다고 해서 이게 그런 게 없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. 옷에 세월이 뭐 그런 거 따지노 이러지만은 그게 아니더라고, 살아보니까. 그래서 일단은 닦으면 지 것도 닦이고 위에 조상 것도 닦이고 닦다 보면은 자꾸 옅어지는 거지. 뜨거웠던 게 한번 닦으면 좀 내려가고 또 닦이고 또 닦고 또 닦고 하면 서서히 풀리는 거지. 이거 뭐 개울 수 있고 이런 건 아닙니다.
기본.
오늘은 뭐 시기 질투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누구나 있는 거고, 막 일단은 많이 닦아 봅시다. 닦아 보면은 결과가 좋을 것 같고, 일단 해보고 안 되면 더 닦고 <laughs> 또 닦고 또 닦다 보면은 결론이 납니다. 그러니까 열심히 한번 닦아 봅시다. 감사합니다.